사도신경 암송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육십삼 장 부르시겠습니다.
신자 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신자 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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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자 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사랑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사랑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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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거룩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거룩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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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룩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예수 닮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예수 닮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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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닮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잠언 십육 장, 구약성경 잠언 십육 장 이 절 말씀 한 절만 다 같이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잠언 십육 장 이 절 말씀 시작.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아멘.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자기 자신을 자기의 주관적인 시각에서 볼 때에 자기의 모든 행위를 깨끗하게 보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 하나님은 사람의 행동을 보심에 있어서 그 행동의 본질을 깨트려 보시기 때문에 우리 내면의 은밀한 부분, 심지어 내 자신도 의식하지 못하는 부분까지 헤아려서 공평하게 평가하시기 때문에 자기와 전혀 상반된 결과가 나오게 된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가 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매우 관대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죄악을 범하고 있으면서도 자기 자신의 죄악에 대해서는 전혀 느끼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고 스스로 변명거리를 만들어내어서 자기의 언행을 정당화시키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의 실수나 잘못, 죄는 잘 발견해서 앞뒤를 가리지 않고 그 실수나 잘못을 비난하는 데는 뛰어난 소재를 가지고 있고, 유독 자기 자신의 죄악에 대해서는 눈을 감아버리고 보지 않으려고 하는 것이 인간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역사적으로 볼 때에 개혁이라고 하는 이름을 표방하면서 일어난 수많은 개혁 세력들이 타인들에 대해서는 냉혹할 정도로 엄격한 개혁의 잣대로 판단하고 평가했으면서도 개혁을 일으킨 후에 기득권자들이 되었을 때는 과거 자기 자신을 스스로 정죄했던 그 잘못을 범하기도 하고 도리어 과거 자신들이 숙청했던 자들보다 더 악한 죄를 범하기도 합니다. 우리나라 또한 사일구 세대라든지 육이구 세대 등 불법과 부패와 독재에 항거하여서 개혁의 기치를 들고 일어나서 역사적인 변혁을 쟁취했던 세대들도 기득권자가 된 후에는 자기 개혁에는 매진하지 않고 그릇 행하고 동일한 오류를 범하면서 그들 역시 개혁의 대상으로 지적되는 비극을 맞았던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지금 현실도 역시 촛불을 통해서 개혁을 일으켰던 사람들이 똑같은 행동을 반복함으로 국민의 여론이 반대로 쏠리는 현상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도라, 의로운 자라 칭함을 받게 되었지만은 여전히 우리 안에는 죄된 본성이 자리를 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또 우리 주변에는 끊임없이 우리를 범죄와 타락의 구렁텅이에 몰아넣으려고 죄악의 유혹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날마다 심령을 감찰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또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내면과 삶을 비춰보면서 날마다 죄악되고 거짓된 요소들을 십자가에 못 박는 노력을 계속해야 하는 것입니다. 만일 이를 게을리하고 스스로 완전한 의인처럼 깨끗한 자처럼 생각하고 남을 비판하면서 자기를 제대로 돌아보지 않는다면 그러한 사람은 그야말로 가장 어리석고 패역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는 자기 스스로를 다스리지 않으므로 쉽게 범죄의 유혹에 걸려서 넘어지게 될 것이고 결국 모든 사람의 지탄을 받게 될 것이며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사람의 외모가 아니라 내면을 보시며 그 폐부까지도 감찰하시는 하나님, 인간의 죄악된 실체를 정확하게 알고 계시는 하나님 앞에서 자기 스스로를 의롭다 여기는 것 자체가 교만이며 죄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도라는 이름을 지니고 있다 해도, 의롭다고 칭호를 받았다 해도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악된 실체를 분명하게 인식하고 자신의 죄인됨에 대하여 겸손히 고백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또한 우리의 내면에서 매일마다 고개를 드는 것은 그 모든 죄악된 생각과 또 도모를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께 순종하며 의로운 삶, 경건한 삶을 살아가는 데 최선의 노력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먼저 우리의 내면에 도사리고 있는 죄악된 본성을 밝히 보고 그것을 쳐서 복종시키고 매일 자신 스스로를 개혁해 나갈 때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참된 성도로서 의로운 자로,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참된 개혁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시편 십사 편 이 절 삼 절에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라고 우리 인간은 모두 부패한 자들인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보면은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라고, 우리는 항상 내 자신부터 하나님 앞에서 죄인인 것을 시인하고 회개하는 우리가 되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남을 비판하는 사람아, 네가 비판하는 그 일을 네가 행하고 있도다라고, 우리는 다른 사람의 허물이나 죄가 내 눈에 보일 때에 내가 그 죄를 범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내가 먼저 회개하는 참신한 신앙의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아침 우리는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가운데서 그 사람의 잘못이 보이고 허물이 보이고 그 사람이 정죄되는 마음이 생긴다면 그 정죄되는 그 마음이 내게 있다는 사실, 그 죄를 내가 범하고 있다는 사실을 먼저 깨닫고, 주여, 이런 생각을 내가 갖게 됐는데 내가 그 생각을, 내가 그 죄를 범하고 있는 것을 깨닫게 해 주옵소서 라고 우리는 진정 내 자신을 돌아볼 줄 아는 그런 지혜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또 말씀을 통해서 사람은 자기에 대해서는 너무나 관대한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기 자신의 실수나 허물이나 죄에 대해서는 관대하며 용서하면서도 다른 사람들의 실수나 허물에 대해서는 너무나 정확하고 냉정하게 정죄하는 잘못을 항상 저희들이 깨닫게 해주셔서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내 자신 앞에 부끄럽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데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성령의 감화 감동하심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도 동암의 모든 성도들에게 찾아가셔서 저들의 영혼을 안수하시고 육체를 안수하여 주시고 마음을 지켜주셔서 저들의 마음속에 주의 심장으로 충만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주님 앞에서 기뻐하며 감사하며 찬송하며 생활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동암의 모든 식구들 태아로부터 시작해서 나이 많으신 어르신들까지 함께하사 저들의 영혼을 붙잡아 주시고 삶을 아름답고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요양원에 계시고 또 병원과 또 가정에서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불치의 병으로 장애로 고생하며 치료 중에 있는 사랑하는 성도들, 먼저 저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위로와 평강이 함께 하시고 믿음으로 말씀으로 모든 걸 이겨낼 수 있도록 성령의 능력이 함께해 주시기를 바라옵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우리의 자녀들의 모든 앞길들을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또 취업을 앞에 놓고 불철주야 준비하고 있는 우리 취업생들에게 은혜를 주시며 우리 청년들의 진로의 문제뿐만 아니라 결혼의 문제 하나님께서 아름답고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옵시며 성도들의 각 가정마다 하나님의 위로가 함께 하시고 성도들의 모든 생업에 복을 주셔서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를 주셔서 성도들의 생활에 염려가 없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몸된 교회 모든 직분자들, 모든 성도들 한 영혼 한 영혼을 찾아가 주셔서 저들에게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모든 삶을 살아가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말씀이 살아서 저들에게 역사해 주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찬송하게 하시고 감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귀한 생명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기관들을 하나님 활성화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옵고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때문에 불안과 두려움이 있는 사랑하는 성도들 저들에게 담대함을 주시고 평안을 주시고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바라옵고 원하오며 한 사람도 감염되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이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아버지, 나라의 민족의 모든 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문제가 속히 해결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고 또한 이 코로나 이제 백신으로 인해서 부작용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나님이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모든 문제들을 하나님께서 친히 주장하시고 인도해 주셔서 관리들에게, 담당자들에게 하나님 양심을 지킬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 두려워할 줄 아는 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진정으로 나라와 민족을 생각하는 모든 백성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하옵고 오늘 또 우리의 모든 삶을 주님께 부탁을 드립니다. 주님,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기를 원하오되 승리하기 위해서 무엇보다 베푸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섬기는 자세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